자, 안녕하십니까. 주식잔소리TV 정재훈입니다. 어, 오늘 시월 삼일날 한국시장 휴장이에요. 근데 어, 아무래도 전날 그 시장이 좀 안 좋아서 투자자분들이 조금 걱정을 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들어서 어, 공-, 방송을 좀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어, 시월 삼일날 휴장이죠. 근데 유럽 시장을, 어, 시작으로 해서 급락으로 좀 마무리가 됐고, 어, 미국 시장도 좀 하락 마무리가 좀 됐어요. 뭐 삼 대 지수 다우지수 일 점 팔 퍼센트, 에스앤피 일 점 칠 퍼센트, 거의 일 점 팔 퍼센트죠. 나스닥 일 점 오육 퍼센트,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일 점 오팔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좀 마무리가 됐는데, 어, 하락의 이유를 좀 찾아보게 된다라면 더블유티오가 어, 미국과 이유 간의 이 분쟁에서 미국의 승리를 했어요. 그 부분들 원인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살펴보게 된다라면 이 항공기에 대한 부분들이죠. 그 부분들이 일단 미국의 손을 좀 들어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최대 칠조 원인가요? 그 관세를 부과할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가 좀 전해졌습니다. 근데 이제, 어, 오는 십팔 일까지 합의점을 찾지 못한다라면 관세 전쟁이 좀 불가피할 것이다 라는 그런 얘기들이 나왔었어요. 근데 이제 이 부분들 때문에 좀 지수는 밀려 내려왔고, 미국과 이유의 무역 협상은 이제 십사 일로 예정이 되어 있는데, 과연 이게 어떻게 나올지 이 부분들을, 어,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거든요. 어, 근데 이제 이 부분들의, 어, 불안한 그런 부분들이 더해진 거예요. 사실 이게 경기 침체에 대한 이 부분들이 나왔었죠. 어, 제조업 지표가 안 좋게 나오면서 경기 침체에 대한 부분들, 이게 우려감이 좀 작용이 됐는데, 거기에다가, 어, 유로, 유로존까지 관세 전쟁을 만약에 하게 된다라면 경기 침체로 빠질 것이다 라는 그런 우려감이 더해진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시장은 시장 밀려 내려왔다라고 좀 보시면 돼요. 주된 요인이 요거거든요. 관세 전쟁 공포, 최대 구조 원이네요. 이유 쪽에서는 관세 강행 시 보복을 하겠다, 뭐 이런 얘기가 좀 나왔어요. <clears throat> 그런 얘기가 나오면서 이제 지수는 좀 밀려 내려왔는데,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구성하는 열한 개 업종 지수가 모두 떨어졌다. 뭐 지난해 십이월 이십사일 이후 처음이다. 그만큼 심리적으로 좀 상당히 취약해졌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시월 달은 이슈가 좀 많죠. 그 부분들 때문에 좀 확인 과정을 좀 거쳐야 되고, 여러분들께 조정을 좀 받을 수 있다라는 부분들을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반등이 나왔을 때도 난 조정을 받을 수 있다. 그런 부분들을 계속적으로 좀 말씀을 드렸다라면, 여러분들이 좀 현금을 만들어 놓든 뭐라든 그렇게 하셨어야 되는 게 아닌가라고 좀 개인적으로 판단이 돼요. 근데 만약에 현금을 못 만들었어. 개인 투자자분들 현금 만드신 분들 꽤 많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해도 크게 걱정할 필요성은 없어요. 뭐 조정을 받는다라면 다시 움직일 거니까. 근데 이제 시월 달에 이슈를 좀 보게 되면 사일과 오일날 북미 고위급 회담이 있죠. 일단 사일날은 예비적으로 좀 만나고 오일날 좀 진행을 하는데, 여기에서 이제 어느 정도, 어, 딜을 할 것이냐, 어떤 얘기가 나올 것이냐, 요 부분들을, 어, 일단은 봐야 될 것 같아요. 봐야 될 그런 부분들이고, 어, 그리고 또 한 부분들은 이제 다른 방식에 있어서, 다른 방식에 있어서, 어, 일단 미국 쪽이 좀 제안을 하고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 영변 플러스 알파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난 이후에 영변 쪽에 있어 플러스 알파, 그리고, 어, 플러스 알파로 하고, 그리고 난 이후에 다른 부분들을 좀 보게 된다라면, 음, 제재를 일부 해제, 뭐 이런 식에 있어서 투트랙 형태로 좀 가는 부분들, 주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어야 되니까 그런 부분들을 할 것 같은데, 새로운 방식이기 때문에 어떻게 돼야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십 일날 미중 무역 협상이 있어요. 이게 과연 스물들이 나올까, 이 부분들도 살펴봐야 될 거고, 그리고 십사 일날 무역 협상이 있는데 안 되면 관세 전쟁으로 이어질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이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트럼프 탄핵인데요. 만약에 이게 트럼프 탄핵으로 가버리게 되면 미국이나 중국, 북미, 유로존 이쪽에 있어서 과연 굳이 뭐 트럼프하고 협상할 필요가 있을까? 뭐 이런 생각? 그런 생각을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 복합적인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어찌됐든 간에 변동성의 요인이다, 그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제 마감 시장에 좀 말씀을 드렸다시피 오늘 시장이 난 오히려 더 좋다, 다행이다라는 부분도 좀 말씀을 드렸는데, 어, 기술적으로 좀 보게 되면 지지라인 정도까지 밀렸어요. 한번 좀 보자고요. 나스닥 시장 같은 경우를 보게 된다라면 상승을 하고 난 이후에 이제 어느 정도 밀렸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지지라인 때까지는 밀려 있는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coughs> 그죠? 그래서 뭐 추가적으로 밀린다? 뭐 부분들을 보게 되면 뭐 이렇게 하락 N장으로 좀 밀렸잖아요. 그죠? 하락 N장으로 좀 밀렸기 때문에 여기서 밀려도 크게 더 밀릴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러면 반등 시도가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고요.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도 어느 정도 뭐 밀려 내려왔어요. 낙폭, 이게 낙폭이 이틀 동안에 좀 큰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상황에서는 기술적인 반등 타이밍을 좀 노려볼 수도 있는 그런 자리대까지 왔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다우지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조금 낙폭이 좀 심하게 좀 밀려 내려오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좀 기술적인 반등 시도 그런 부분들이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고, 또 한 부분들은 음 얼추 다 밀려 내려온 그런 부분들이라 뭐 상승 이후에 육일팔 조정까지 좀 나왔었네요. 그렇다면 뭐 지금부터는 뭐 추가적으로 밀린다고 해서 뭐 크게 두려워하거나 뭐 그럴 필요성은 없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돼요. 왜냐면 밑으로 빠졌으니까 어느 정도 바닥권역은 좀 나오지 않았을까, 그렇게 좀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뭐 지지라인 때까지 밀렸는데 오늘 이제 삼 일 오후 저녁이죠. 미국장의 반등이 나오게 되면 하락분은 상쇄될 것으로 좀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 시장이 크게 뭐 밀리거나 할 것 같지는 않고, 추가적인 조정을 받으면 이제 뭘 살까 고민을 하면 된다. 그리고 투자자분들이 그나마 좋아하는 차트를 놓고 봤을 때에 정배열 종목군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어요. 테마 아니면 신성장 섹터, 이 부분들에 있어서의 정배열 권역에 있는 그런 종목군들이거든요. 뭐 대체적으로 이 부분들을 좀 보게 되면 뭐 테마는 빼자고요. 테마는 빼게 되면 뭐 naver라든가 <coughs> 카카오 있죠? 카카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그죠? 어, sk하이닉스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기아차, 기아차, 현대차, 그 이외에 뭐 부품 섹터들, 자동차 부품, 부품이 좀 있는 그런 상황들이고요. 근데 뭐 얘네가 무슨 신성장주냐? 성장자 될 수 있죠. 자율주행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전부 다 신성장으로 들어가니까. 반면에 <coughs> 굴뚝주들 역배열이에요, 전부 다. 역배열이기 때문에 이들은 그냥 기술적인 반등이에요. 기술적인 반등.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 생각하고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즉 지금 시장에서 살아남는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신성장주가 살아남는다는 얘기예요. 그 부분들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차트 한번 볼까요? 차트를 좀 보게 되면 naver 정배열, 카카오 정배열이죠? 삼성전자 정배열이란 말이에요. sk하이닉스, 정배열 정도 돼 있고요, 아직까지. 그 다음에 현대차. 현대차는 좀 밀렸죠? 현대차보단 기아차가 좀 더 좋아 보이죠. <coughs> 근데 <clears throat> 어찌됐든 간에 정배열 권역에 있는 그런 종목군들이 신성장주의 포진이 많이 돼 있다. 요 정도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전략을 좀 봅시다. 전략을 살펴보게 된다라면 밀린다고 겁먹지 마세요. 밀리면 사면 됩니다. 그럼 뭘 살까를 고민해야 되는데 그것은 신성장주 그리고 고배당 가치주입니다. 신성장은 현 구간에서는 아이티가 대체적으로 많이 포진돼 있어요. 누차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렸을 겁니다. IT, 아이티밖에 없다라는 거. 고배당 가치주 같은 경우는 안정적인 성장이 가능한 기업이에요. 여러분들께 계속 좀 말씀을 드렸었죠. 대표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대놓고 말씀을 드렸던 게 기업은행이었잖아요. 기업은행. 기업은행 말씀을 드렸었죠. 오 퍼센트 가까이 배당 수익률 나온다. 그죠? 그리고 난 이에 주가도 만 삼천 원대 중반까지 올랐어요. 만 이천 원에 있던 주가가. 배당 수익은 덤이고 시세 차익까지 노릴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잖아요. 결국 역배열 권역에 있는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고배당, 안정적으로 성장, 성장을 하면서 고배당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업들을 보면 된다. 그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어찌됐든 간에 시장은 밀려 내려왔는데 크게 두려워할 필요성은 없어요. 여전히 시장은, 음, 변한 건 없어요. 시장에 있어서. 시장은 변한 거 없습니다. 어, 무역 분쟁이 외부적으로 무역 분쟁 해결된 거 없고요. 실적 turnaround 된 거 없고요. 지표 안 좋고요. 그죠? 그 다음에 또 다시 새로 나, 튀어나오고 있죠? 트럼프 탄핵 얘기 튀어나오고 있죠. 또 여기서 이유 무역 분쟁 확산, 오히려 더 이런 부분들 안 좋은 부분들이 생기잖아요. 그죠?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시장에 있어서는 변한 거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면 결국 뭐냐면 결국은 지수의 하방은 나와 있는 것 같아요. 나와 있고 상방 또한 열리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면 결국 박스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어, 금요일장 뭐 다시 또 전략을 올리겠지만 크게 우려하지는 말자. 그 부분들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수가 빠진다고 해서 우려하지 말고, 그리고 오른다 해서 흥분하지 마세요. 지수 밀린다고 우울해하지 말고 상승한다고 흥분하지 마세요. 왜? 왜? 지수는 박스입니다. 가두리! 아시겠죠? 그러니까 너무 걱정들 하지 마시고 푹 쉬세요. 뭐 지수 그까이 거 많이 빠졌으니까 오늘 반등 나오겠지 뭐. 미국장 빠질 만큼 빠졌어요. 더 빠지더라도, 더 밀리더라도 반등 나오고 밀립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금요일장 잘 할 수 있을 거니까 목요일장, 오늘 목요일 휴장이니까 편안하게 쉬시고 내일 장전 시황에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